페이지 124를 보시면 심화문제 5-가 있어요. 5-2번. 5-2번은 심화문제 5-1에서 짤 때 이제 생길 수 있는 약간의 문제? 이거를 뭐 5-1에서 반드시 생기지 않는데 사칙연산을 잘못하면 생길 수 있는 문제를 좀 이제 이럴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든 문제인데, 문제 자체에서는 크게 문제가 안 보일 거예요. 네. 뭐 이렇게 행동을 한다. 이런 동작을 한다. 프로그램은 이런 걸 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만든 문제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5-1번을 안 푸신 분들은 그냥 그래도 한번 풀고 와주시면 이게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그럼 일단 문제부터 읽어보죠. 문제가 되게 간단해요. 위 문제에서, 그러니까 문제 5-1이죠. 위 문제에서 나누기에 분모가 되는 값에 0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라는 문제예요. 이거는 예전에 한번 뭐 수의 종류가 이렇고 수의 형식이 이렇다라는 값의 형식 이런 얘기 했을 때 그런 값이 어떻게 작동하냐, 어떤 차이가 있냐, 이거에 좀 해당하는 문제이기도 해요. 뭐 0으로 나눈다 뭐 이런 거를 구글로 검색을 하면요. 야, 수학에서 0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나요? 뭐 이러면은 이제 웹으로 검색하면은 0으로 나누는 거는 정말 별 의미가 없다, 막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어떤 경우에 0으로 나누는 게 뭐 유효하지 않은 거다. 그래서 분모는 0이 될 수가 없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프로그램을 할 때 그 규칙을 따르는 경우도 있어요. 아닌 경우도 있고. 근데 또 이제 고등학교 수학이나 뭐 미분, 적분 이런 거 배우시다 보면은 0으로 나누는 것이 뭐 이제 또 다른 얘기가 나와요. 뭐 0으로 나누는 거 정말 0에 가까운 값으로 나누면 그 결과값은 무한대로 커진다, 이런 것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이점들이 어떻게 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만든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제 생각에는 그냥 슬라이드로 보여드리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비주얼 스튜디오를 켜갖고 이제 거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코드를 이렇게 비주얼 스튜디오에 불러왔어요. 이거를 실행을 시켜서 분모에 0을 넣어보라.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확인해보라 라는 문제였죠. 그래서 뭐 코드는 제가 이렇게 옮겨놨고, 뭐 이거는 누구나 쳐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빌드 간단하게 하고요. 이제 빌드가 문제 없으니까 실행을 하는데 debug, 뭐 debug 하지 않고 시작 이렇게 하죠. 일단은 첫 번째 숫자 뭐 간단하게 넣을게요. 그냥 1 넣어도 상관없잖아. 1 넣고 분모를 0으로 할 때 0이 두 번째 숫자잖아요. 0을 넣어요. 그러면 뭐 더하기 빼기 뭐 곱하기나 좋은데 여기, 그쵸? 여기 보니까 무한대라고 나왔어요. 무한대로. 수학에서 이제 이거를 잘 생각을 해보시면 왜 무한대로 나오는지 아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사실은. 아니면 제 생각에는 이게 고등학교 과정인 것 같기도 하고 고등학교 과정에서 배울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해도 편하신 게 뭐냐면 그냥 숫자를 갖고 대충 생각을 해보시면 감이 와요. 1을 1로 나누면 1이죠. 1을 0.1로 나누면 10이 돼요. 그죠? 그리고 1을 0.01로 나누면 100이 돼요. 그러면 계속 이렇게 분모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분자는 계속 커지거든요. 아, 최종값은. 그럼 결과적으로는 이게 무한히 작아진다. 0이 돼버린다. 그러면 이 숫자는 무한히 커져버리니까 플러스 인피니티, 즉 플러스 무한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실제 W에서 0으로 나오면 이렇게 나온다 정도는 이제 나올 수가 있는데, 여기서 문제는 아니지만 제가 조금 더 이제 알려드리면 integer로는 그게 안 돼요. integer가 정수라는 거잖아요. 그럼 코드를 여기를 int로 바꾸고 int로 바꾸면요. 제가 전에 한번 그 값의 종류 이런 걸 말할 때 뭐 0하고 1 사이에는 수가 끝도 없이 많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표현할 수 있는 형태가 이제 변수의 종류, 뭐 수의 종류가 더블인 거고, 그래서 무제한이라는 것도 그 더블이 표현할 수 있는 수의 범위에 들어가지만 정수라는 거는 그 사이가 무제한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가 뭐 정밀도 높게 표현한다 이런 얘기도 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숫자를 무제한으로 표현을 할 수는 없어요. 어떤 정수든 간에. 그래서 이거를 이제 빌드를 해서 실행을 해보시면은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와요. 이거를 지금 알려드리는 이유는 분명히 코드 짜시다가 이런 문제를 겪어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debug 가서 디버깅 하자고 시작 똑같이 누를게요. 똑같이 누를게요. 1, 그죠? 0. 밑에 이렇게 나오죠? 뭐 unhandled exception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뭐 여기 자세히 보면요, 뭐 divide by zero 이렇게 나와요. 이게 0으로 나와서 문제가 생겼다. 한마디로 정수를 쓸 때는 0으로 나눠서 할 수가 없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냥 뭐 여기서 반드시 아셔야 할 거는 아닌데 그냥 상식적으로 그냥 알아두시라고, 정수에서 분모를 0으로 해서 나눠버리면 이렇게 문제가 생기지만 실수로 해서 하면은 문제가 안 생긴다. 그래서 요 정도만 알아주시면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전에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보셨듯이 0으로 나누는 거는 무한 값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정수값을 0으로 나누면 이거는 옳지 않다라는 결론도 봤어요. 이렇게 수학에서 이런 가지고 있는 규칙들이 있잖아요. 0으로 나눌 때 어떻게 돼야 될까? 이런 거를 최대한 이제 프로그램이나 이제 프로그래밍에 반영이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수학을 잘해야 프로그래밍을 잘한다 라는 이야기가 나온 것도 이런 이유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뭐 예전에도 비슷한 거 있었잖아요. 유리수하고 정수의 관계. 수학에서는 이러니까 코딩에서도 이렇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염두에 두시고 수학을 너무 등한시하셨던 분들은 한번 좀 수학을 다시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정도면은 심화문제 5-2에 대한 얘기는 충분히 된 것 같으니까 이제 5-3으로 가볼게요.